おお、なんだこのイケメンは。ムカつく。おお。
最高です。
자, 토마호크 ribeye 스테이크. 일단 이걸로 marinade를 할 겁니다. 삼십 분. 우와, 대박. 우와, 대박이다 이거. 이제 이거를 여기다 뿌려줍니다. 아. 일단 이게 부위가 있거든요. 이쪽이 새우살, 가운데가 등심. 이 두 개까지는 이제 괜찮은 것 같은데 이쪽 이제 다리 쪽 이거를 한 번 더 구워야 될 것 같긴 합니다. 그리고 등심.
와, 대박이다 진짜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토마호크 ribeye 스테이크를 완성을 하긴 했는데, 와, 핏물이 장난 아닙니다. 이게 아무래도 가정집에서 하기에는 두께가 너무 두껍기 때문에 안까지 익히기가 쉽지가 않네요. 그래서 초벌로 하기는 좀 어렵고 재벌을 해서 조금 더 익혀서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다리 쪽은 재벌을 했는데 새우살이랑 등심을 못했거든요. 근데 이거를 제가 한 끼로 다 먹을 수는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얘를 먹고 얘랑 얘는 한번 맛을 본 다음에 재벌이 필요하면은 다시 굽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절대 이거를 집에서 해야 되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이게 지금 반짝반짝거리죠. 아, 이 기름이 엄청 튀어요. 장난 아니죠. <laughs> 저 핏자국 휴지 막 사용한 거 보세요. 집에서는 해먹을 요리는 확실히 아닙니다. 근데 레스토랑에 가서 먹으면은 한 이십만 원 가까운 돈을 내면서 먹어야 되는데 집에서는 어, 한 사만 원 이내에 그냥 고기값이 삼만 육천 원이기 때문에 어, 가격을 굉장하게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대신에 이러한 폐해가 생긴다. 비주얼은 진짜 끝장난다. 이거 봐. 음, 괜찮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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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네 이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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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번엔 아스파라거스랑 이렇게. 음, 이 살이 맛있네.
이번엔 새우살, 새우살 이 스테이크의 테두리 여기 달려있는 부분이죠. 이거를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얘는 한 번만 구웠고 얘는 두 번 구웠거든요. 한 번만 구워도 괜찮긴 한데 약간 얘가 피맛이 더 나네. 얘는 한 번 더 구워도 괜찮겠다. 네, 저희가 가장 자주 먹는 등심 먹어보겠습니다. 음, 확실히 우리가 많이 먹어본 그 익숙한 맛이 나는데 조금 더 부드럽고, 그 제가 숙성을 시켰잖아요. 그래서 숙성시킨 맛이 나고요. 이 세 가지를 다 먹어봤을 때는 저는 이 다리살, 다리살이 제일 맛있고, 그 다음 새우살, 그 다음 등심. 이 두 가지 맛은 뭔가 색다른 맛이라고 해야 될까? 조금 더 그 육즙이 풍미하면서 입맛을 돋구는 그런 맛입니다. 등심은 워낙 이렇게 꽉 찬 느낌, 내가 정말 아, 고기를 먹는구나 이런 느낌이고, 얘네 둘은 살살 녹아가지고 그냥 사르르 이렇게 사라지는 그런 느낌입니다. 이거를 다 먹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김치가 좀 있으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이거를 그냥 오늘 월마트에 장 보러 갔다가 그냥 갑자기 기획한 건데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될 줄 몰랐습니다. 근데 집에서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데 한 번쯤은 해 먹어볼 만한, 여러분 되게 싸잖아요. 삼만 육천 원에 지금 여러분들 한국에서 아웃백 가시면은 십, 십칠만 원인가? 그 돈 내고 먹어야 되는데 확실히 그 가게에서 먹는 맛이 집안에서 이렇게 굽는다고 날 수는 없죠. 근데 이 자체는 아 정말 토마호크 리바이가 명품이다, 그런 생각이 드는, 어, 영상이었습니다. 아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